판매가를 5월 영업이익표를 보면은 판매가가 16,000이고 판매량이 3,000이었을 때 매출총액은 4,800만이 나오고 두 개 곱해가지고, 그죠? 영업이익은 1,800만이 나온다는 얘기인데, 여기서 판매가라든가 판매량을 변동시켜 보면은 판매량을 갖다가 이제 4,000으로 변경시켜 보았어요. 어떻게 될까요? 매출총액도 바뀌고 영업이익도 바뀌어요. 그죠? 판매가도 좀 15,000으로 바꿔놓으니까 매출총액도 바뀌었고 영업이익도 바뀌었죠. 이렇게 지금 이렇게 판매가라든가 판매량이 바뀌면 이러한 매출총액과 영업이익 등이 바뀐다는 소리예요. 그죠? 이런 이제 내용이고, 자, 그러면 다시 저는 원위치. 판매가는 16,000이고 판매량은 3,000으로 이게 한 거예요. 여기 보면 이렇게 139쪽에 나오는 문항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판매가, 판매량, 생산원가, 임대료, 인건비를 이용하여 영업이익을 계산한 내용이 되는 거죠. 그죠? 그랬을 때 이제 판매가하고 판매량의 변동에 따른 영업이익의 변화를 갖다가 계산해달라는 거죠. 이렇게 무엇을 이용해서? 데이터표라는 기능을 이용해서 계산해달라는 거예요. 자, 밑에 보면은 표가 하나 나와 있죠. 여기 이제 위에는 이제 영업이익표가 나와 있는 거고, 여기 표가 하나 나와 있는데 판매량이 이렇게 변동된다는 얘기죠. 원래는 판매량이 얼마였어요? 3,000이었는데 이렇게 변동시켜본다는 얘기예요. 2,000으로 2,500으로 이렇게 변동시켜 보겠다, 그 얘기고, 또한 판매가가 16,000인데요. 요걸 갖다가 13,000, 14,000 이렇게 변동을 시켜보겠다, 이 얘기죠. 그랬을 때 영업이익이 어떻게 바뀌는지를 여기다 쫙 구해달라는 얘기죠. 무엇을 이용해서? 바로 이게 바로 데이터 표 기능이에요. 데이터 표 기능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뭘 먼저 해주셔야 되냐면, 자, 먼저 여기가 이제 그 데이터 표 기능을 이용해서 분석해 줄 예정인데, 요 표의 첫 번째 셀, 바로 B14셀이죠. B14셀에다가 뭘 가져와야 돼요. 뭐냐면 바로 결과셀. 결과셀이란다면 어딜 말하는 걸까요? 결과셀. 여기서 말하는 결과셀은 바로 어떤 것의 변동을 보고 싶은 거죠? 영업이익. 영업이익 변동을 보고 싶은 거예요. 여기다 바로 요 B14셀에다가 영업이익 값을 가져오시면 되는데, 바로 요 1800만을 그대로 쓰시면 안 되고 여기다가 참조해줘요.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은 가장 간편한 방법이 이 방법이죠. 여기다 는을 찍어요.
B14셀에다 는을 찍어주고 그 다음에 B8셀 갖다가 참조해요. 는 B8 하면 B8셀과 같다. 이런 소리가 되는 거죠. 엔터 쳐주시면 자연스럽게 요 셀에 뭐가 되는 거예요? 결과셀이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한 다음에 1800만이 어떻게 바뀌는지가 이 표에 분석이 된다는 얘기죠. 예를 들어서 판매량이 2000으로 바뀌었을 때, 판매가가 13,000으로 바뀌었을 때, 2500으로 바뀌었을 때, 뭐 14,000으로 바뀌었을 때, 이렇게 그런 변동값이 요 셀에 빈 셀에 계산이 된다는 거예요. 무엇을 이용해서? 데이터표라는 기능을 이용해서. 자, 그러면 여기다가 결과셀 가져오셨죠? 가져온 상태에서 이제 해봅시다 한번. B14셀에다가 B14셀에서부터 G20셀까지 잘 잡아주시고, 이렇게 잘 잡아준 다음에 어디로 가면 될까요? 바로 데이터 탭으로 가요. 데이터 탭. 자, 데이터 탭에 가셔가지고 예측 그룹에 보면은 가상 분석이라고 있죠. 그러니까 제가 이제 가상 분석 기능이라고도 하고 예측 기능이라고도 그랬죠. 바로 말 그대로 예측을 한다거나 가상으로 분석해 주는 거예요. 지금 이제 실제 판매량과 판매가가 이렇다는 게 아니고 이렇게 변동을 했을 때를 가정한다, 그 얘기죠. 자, 예측에 가상 분석에 데이터표를 들어가요. 가상 분석의 데이터 표 들어가셔서 데이터 테이블에 들어가셔서 일단 행 입력셀은 뭘 하시면 되냐면 바로 이 판매량의 원래값 어디요? 3000으로 3000 있는 셀 B3셀을 갖다가 행 입력셀로 해주면 돼요. 일단. 그리고 열 입력셀은 뭘까요? 판매가죠. 그러면 판매가. 그러니까 여기 판매가의 변동값이 나와 있죠. 13,000, 14,000 나와 있는데 얘네들의 원래값이 어디예요? 얘죠. 16,000이죠. 그래서 열 입력셀에다가는 16,000을 잡아줘. 이렇게 잡아주고 일단 해볼게요. 한번 확인 눌러주면은 이렇게 판매량과 판매가가 변동되었을 때 영업이익이 어떻게 바뀌는지를 이렇게 쫙 분석해 준 거죠. 자동으로. 내가 따로 계산 안 해도. 예를 들어서 판매량이 2,000으로 되었고 판매가가 13,000으로 되었을 때 영업이익은 남긴 남네요. 10분의 1로 줄어들긴 해도 남긴 남아요. 150만이 남는다는 얘기죠. 예. 그래서 일단은 여기까지 해서 데이터 표 작업을 해보신 거고요.
자, 데이터 표 작업 이제 해보셨는데, 요게 이제 여러분 요 3000이 이제 3000이 여기서 행 입력셀이 되는 거고, 그죠? 16,000, 즉 B3셀이 행 입력셀이 되는 거고요. B2셀이 열 입력셀이 되는 건데, 여기서는 왜 얘네들이 각각 행 입력셀과 열 입력셀이 되는지를 이제 아셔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3000이다. 원래는 판매량이 3000이에요. 3000인데 얘가 2000으로 바뀐 거예요. 2500으로 바뀐 거예요. 이런 식으로 바뀌었다. 3500으로 바뀌었다. 이 중에서 2000으로 바뀐 내용을 보면은 3000이 2000으로 바뀐 거예요. 그럼 2000으로 바뀐 내용이 적용된 애들은 어딜까요? 3000이 2000으로 바뀐 내용이 적용된 친구들은 여기겠죠. 그죠? 3000이 2000으로 바뀐 내용이 적용된 부분은 여기에요. 그죠? 그럼 요게 이제 무슨 방향으로 들어갔을까요? 3000이 2000으로 바뀐 내용이 들어간 방향은 무슨 방향일까요? 1행, 2행, 3행, 행 방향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행 방향으로. 그래서 행 방향으로 들어간다 그래서 행 입력셀. 그럼 반대로 이제 16,000이 13,000으로 바뀌었어요. 16,000이 13,000으로 바뀌었고, 그럼 이제 14,000으로 바뀌었고, 그죠? 이런 내용들이 되겠는데, 13,000이 된 내용이 적용된 애들은, 그러니까 16,000이 13,000으로 바뀌었다. 13,000으로 바뀐 내용이 반영된 애들은, 적용된 애들은 어딜까요? 여기겠죠? 요 셀들이겠죠. 그죠? 16,000이 13,000으로 바뀐 내용이 적용된 애들은 얘네들일 거고, 얘네들은 무슨 방향으로 들어갔을까요? 1열, 2열, 3열, 이렇게 열 방향으로 들어갔겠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16,000이 13,000으로 바뀐 내용이 열 방향으로 들어간다. 그래서 요거는 16,000은 뭐가 되는 거죠? 즉 B셀은 열 입력셀이 되는 거예요. 그걸 생각하시고 다시 한번 해보면, 다시 한번 해보고 싶으시면 여기서 C15셀에서부터 G20까지 잘 잡고 delete 눌러서 지워주세요. 그리고 다시 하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다시 이제 지우고 다시 해보겠다 그러시면은 B14셀도 지워주시고 여기다 는 찍고 뭘 해줘요? 요 셀에다가 결과셀을 가져오는 거죠. 그래서 결과셀이란 뭘까요? 영업이익이죠. B8셀 해주시고 B8셀 갖다가 참조하시고 그 다음에 엔터 쳐주시면은 이렇게 이제 자연스럽게 요 셀에 이제 결과 셀이 들어가게 되는 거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다시 잡고 이 부분 잡아주시고 데이터 탭에 어디로 가요? 데이터 탭에 예측에 가상분석에 데이터 표로 가는 거죠. 가상분석 데이터 표 가셔가지고 행 입력 셀은 여기서 뭐예요? 바로 판매량의 원래값 바로 3000. 그죠? 그리고 열 입력 셀은 뭐가 되는 거죠? 그래서 판매가의 원래값 16,000이 되는 거예요. 요거 찍어주시고 행 입력 셀, B3 셀, 열 입력 셀, B2 셀을 각각 잡아주시면 되겠고요. 확인 단추를 눌러줍니다. 눌러주시면 이렇게 나온 거죠. 이렇게 각각 판매량과 판매가가 변동되었을 때 예를 들어 2500에다가 판매량 2500에다가 판매가 17,000으로 변경되었을 때 영업이익이 어떻게 바뀌는지가 나온 거죠. 그래서 이제 보니까 1387만 5천 이렇게 나왔죠. 이런 식으로 계산할 수가 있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두 번째 예제, 거기가 어디냐면 141쪽입니다. 141쪽에 나오는 예제를 보면은 141쪽 이거죠. 141쪽에 나오는 예제를 보면은 투자금하고 투자기간하고 수익률을 이용하여 수익금을 계산한 거예요. 그리고 데이터 표 기능을 이용하여 투자기간과 수익률의 변동에 따른 수익금의 변화를 D1서부터 H20 영역에 계산하시오 라고 되어 있죠. 요건 데이터 표 2번 시트로 가서 볼게요. 데이터 표 2번 시트에서 이제 바로 요 내용이죠. 투자금이 이제 1억 원이에요. 이게 1억 맞죠? 공 8개는 1억이에요. 1억 원을 투자한 거예요. 그리고 투자기간 3년입니다. 3년 투자를 했다. 그리고 수익률은 5%예요. 그랬을 때 3년간 투자했을 때 그 수익률 5% 해서 계산해 보면은 수익금이 요 금액이 나온다는 얘기죠. 1458만 3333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수익금이 요 기준으로 했을 때 1억 원을 투자했을 때 투자기간은 3년이고 수익률은 5%로 계산했을 때 수익금은 요 금액이 나오는 건데, 이것도 무엇에 의한 결과일까요? 수익금 나온 거? 물론 계산에 의한 결과죠.
따라서 이제 여기 나온 투자금이라든가 투자금, 투자기간 수익률을 변동시켜 보면은 이제 수익금이 어떻게 바뀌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겠죠. 여기다. 여기 보면은 그래서 수익률이 이렇게 바뀌었을 때, 투자 기간이 이렇게 바뀌었을 때 수익금이 어떻게 바뀌는지를 분석해보자 이거죠. 자, 그럼 어떻게 해주면 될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처음에 뭘 해줘요? 여기서 처음에 요 CO 셀을 갖다가 요거 그 결과 셀이 되는 거죠. CO 결과 셀 갖다 여기다 이제 C10 셀에다 가져온 거죠. 여기다 이제 그래서 는 찍어주고 그 다음에 CO 셀 갖다가 참조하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엔터 쳐주시면은 이렇게 결과 셀이, 즉 수식에 의한 결과 셀이 요 셀에 가져오기가 되는 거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줘요? 그 다음에 자, 요 데이터 표 전체를 잡아주시는 거죠. 데이터표로 분석할 표 C10 셀서부터 어디까지요? C10 셀서부터 H20까지입니다. C10 셀서부터 H20 셀까지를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뭘 해줘요? 데이터 탭에 예측에 가상분석에 어디? 데이터 표가 되는 거죠. 데이터 표로 가셨어요. 데이터 표로 가니까 뭐가 나왔죠? 데이터 테이블 대화 상자가 나왔죠. 그럼 여기 그럼 행 입력셀이 뭐가 돼야 될까요? 행 입력셀. 수익률의 원래 값 얼마죠? 5%예요. 5%니까 5%가 이렇게 바뀐다는 얘기죠. 5%가 1%, 3% 이렇게 바뀐다는 얘기예요. 그죠? 요 친구의 원래 값이 되는 거고, 원래 값은 바로 이제 5% C4셀입니다. 그리고 그럼 열 입력셀은 뭐가 되는 거예요? 열 입력셀은 여기서 뭐가 되는 거예요? 투자 기간이 되겠죠. 투자 기간이 원래 값 3년이죠. 요거 C3셀 이렇게 설정하시고 확인 눌러보면은 이렇게 이제 수익금이 어떻게 바뀌는지가 이렇게 가상으로 분석이 된 거죠. 그래서 1% 수익률이 1%에다가 투자기간 1년으로 변경되었을 때 이제 수익금은 이제 91만 6,667원이 나온다. 그 얘기죠. 예를 들어서 43쪽.
자, 143쪽에 나오는 예제를 보면은, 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이거죠. 대출금하고 연이율하고 상환기간을 이용해서 상환금액을 계산한 거예요. 요 내용이, 그죠? 대출금이 2천만 원이에요. 2천만 원 대출 받았다. 그랬을 때 연이율은 6% 이고 상환기간은 5%예요. 그랬을 때, 5년이에요. 그럼 이제 상환금액은 얼마일까? 이것도 물론 계산에 의한 결과값이 되는 거죠. 결과 셀이에요. 그래서 요게 이제 대출금과 연이율과 상환기간을 각각 인수로 해가지고 계산한 결과고, 그럼 여기 요런 연이율이라든가 상환기간 요런 게 바뀌었을 때 상환 금액이 어떻게 바뀔까를 분석해보자 이거죠. 자, 일단 여기서 이제 6%가 이제 4.0%, 4.5%, 5.0% 이렇게, 그죠? 이렇게 바뀐다는 얘기죠. 바뀌었을 때 요 상환금액, 요 금액이 어떻게 바뀔까를 분석해 보는 거예요. 그럼 일단 먼저 하셔야 될 일이 결과셀을 가져와야 되는데요. 어디로 가져와야 될까요? 여기? 여기. 둘 중에 하나로 가져오시면 되겠는데 어딜까요? 여기서는 여기에요. 여기다 가져오면 돼요. 요 셀에다가. 여기다 가져오시면 될까 안 될까요? 안 되겠죠? 여기선 좀 변수가 한 개예요. 지금 아까 앞에 풀어왔던 두 개의 예제는 결과셀이 두 개였어요. 그 변동셀이 두 개였는데 지금은 한 개의 그 변수 가지고 계산하는 거니까, 변수라는 거는 변동시켜 볼 값이 되는 거죠. 이렇게 6%를 갖다가 이렇게 변동시켜 볼 것이다. 하나만, 그죠? 그런 뜻이에요. 여기다 이제 여기다가 는 찍고 요 상환금액 요걸 갖다가 C6셀을 참조해 주세요. 이렇게 하고 엔터 치시고, 엔터 치시고, 그럼 여기 요 셀에 이제 그 결과 셀이 가져오기가 된 거죠. 이렇게 하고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여기 다 잡아요. F5셀서부터 G12까지 잡아요. F5셀서부터 G12까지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데이터 탭에 예측에 가상분석의 데이터 표로 가시는 거죠. 데이터 표로 가셔가지고 데이터 테이블 대화 상자에서 뭘 하시면 될까요? 일단은 변수가 한 개라고 그랬어요. 두 개 다 사용하는 게 아니고 한 개 변수만 사용할 건데 어떤 변수일까요? 행 입력셀이에요? 열 입력셀이요? 우선 열 입력셀이에요. 그럼 열 입력셀은 뭐가 되는 거예요? 얘네들의 원래값. 이율의 원래값이 얘죠. C4셀이 되는 거죠. 요거 잡아주시고 확인 눌러주면은 이렇게 그 상한금액의 변동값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4.0%로 바뀌었을 때 상한금액은 이렇게 바뀔 것이다. 그 얘기죠. 7.0%가 되었을 때 상한금액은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가상으로 분석해 준 거예요. 그죠? 요거 한번 이제 다시 한번 계산해 보시면 되겠고, 다시 한번 하시려면 여기 갖다가 다 지워주면 되겠죠. G5셀서부터 어디까지? G7셀까지 잡고 지워주고 다시 이제 해보시면 돼요.